우리는 누구나 형통한 인생을 꿈꾸며 살아갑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 중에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고뇌하며 인내하며 열심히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이유는 결국 형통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형통함이 우리의 노력이나 인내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을 보면 요셉은 유다의 손에서 이스마엘 사람들의 손에 팔렸고 이스마엘 사람들의 손에서 다시 보디발의 손에 팔리고 있습니다. 보디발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의 친위 대장입니다. 그는 애굽의 고위직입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대통령의 경호실장에 해당하는 사람이니 바로의 최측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는 이 장면을 보면서 요셉은 참 운이 좋다, 역시 될 사람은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를 계속 바라보다 보면은 아, 하나님께서 이 요셉이라는 사람을 참 특별히 대우하신다라는 그런 인상을 받게 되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아 요셉이 어, 추후에 가장 강력한 제국의 총리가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형통함을 세상의 가치관으로 바라보곤 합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좀 더 인정받게 되고 잘 되는 것을 형통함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성경이 말하는 형통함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점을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성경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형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사실 지금 그 삶의 위치를 보면 형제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그의 모든 삶의 자리와 지위가 박탈당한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는 그런 순간에 여전히 여호와를 의지하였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자리로 부르신 것이죠. 요셉이 아무리 노예 중에서도 어, 애굽의 그 권세가의 노예가 되었고 그 중에 가정 총무가 되었어도 그는 노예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아, 요셉이 잘 됐다라고 생각하니 참 그것 자체가 아이러니 아닙니까? 그런데 삼 절을 보면 보디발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았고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저 관념적으로 요셉의 형통함이 그저 관념적인 형통함이 아니라 다른 노예들과는 차원이 다른 무언가가 있었기 때문에 보디발의 시선이 그에게 머물렀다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심을 눈으로 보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의 경호실장은 애굽에서도 가장 안목이 뛰어난 사람 아니겠습니까? 바로의 궁정에서 수많은 정재계 인사들을 마주쳤을 것이고, 바로에게 나오는 사람들이 선의인지 악의인지 한눈에 알아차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런 보디발이 한낱 노예에 불과한 히브리 소년에게서 발견한 그 형통함은 도대체 무엇이냐는 말이죠. 요셉의 눈빛에는 다른 노예, 노예들의 눈에 보이는 포기나 좌절감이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눈은 과거를 바라보지 않습니다. 불과 몇 날 전까지 누리던 부모님의 사랑과 안위에 대한 그리움, 그것을 한순간에 짓밟아버린 형제들에 대한 원망을 바라보지 않았던 것이죠. 또 요셉의 눈은 미래를 바라보지 않습니다. 지금 이제 노예, 노예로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그 절망적인 미래를 바라보며 죽은 사람의 눈빛을 하고 있지 않았다는 것이죠. 요셉의 눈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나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는 그 현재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노예 시장에서 보디발이 처음 요셉을 만나는, 만나던, 마주치던 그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행색은 다른 노예들과 전혀 다를 바 없었던 불과 열일곱 살의 소년이 세상의 권세를 다 누리며 살아가던 보디발의 그 내면에는 도무지 발견할 수 없었던 그 무언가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성경에선 평안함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노예로 끌려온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모든 사람이 고개를 숙이고 모든 사람의 얼굴이 사색빛이 되어 있고 모든 사람의 눈에 증오나 원망이나 두려움이나 죽은 기색이 역력한 그 순간 가운데 요셉의 눈에는 다른 것이 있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형통하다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샬라흐라고 하는데, 우리가 잘 아는 단어인 샬롬, 평안이라는 단어와 같은 어원에서 나온 말입니다. 즉 보디발이 요셉에게 발견한 형통함이라는 것은 결국 그 얼굴과 그 눈에서 평안함이 흘러넘쳤다는 것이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그리고 보디발은 요셉을 집에 들여 그가 진정으로 노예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며 그 형통함이 거짓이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은 과거와 미래가 아닌 현재에 충실한 삶을 삽니다. 과거의 좌절감과 미래의 불안감에 사로잡혀 허송세월을 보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것은 그것들에 사로잡힐 시간이 없, 없습니다. 오직 현재의 자기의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비록 노예지만 세상의 관점에서 가장 낮은 지위, 천대받는 직업이라는 세상의 평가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허락하신 그 삶의 자리에서 허락하신 그 본분을 성실히 감당하는 삶을 살아내는 것이죠. 오늘 이 땅에서 우리는 비록 노예와 같은 삶의 현장을 살아갈 수 있겠지만 요셉은 그 삶을 어떻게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오 절을 보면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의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의 통로입니다. 성경에서 내내 그것을 말씀하시고 우리는 구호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복의 통로라고 외치고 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의 통로로 삼으신다는 것을 그저 관념적으로 받아들인다면, 그저 구호처럼 외친다면 과연 복이 나를 통해 드러나겠습니까? 마태복음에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의 의미가 과연 무슨 말입니까? 현재 내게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내게 허락하신 현재의 자리를 하나님 앞에 살아내며 주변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오늘 나를 노예 취급을 하든 죄인 취급을 하든 세상의 가치를 나의 기준 삼지 않고 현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 절을 보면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다라고 합니다. 이후에 전개될 사건의 복선이죠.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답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며 은사입니다. 참 귀한 것이죠. 그러나 그로 인해 당하게 되는 세상의 유혹이 늘 존재합니다. 칠 절을 보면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 같은 사람이 음녀의 눈에는 얼마나 탐스러워 보였겠습니까? 세상의 눈으로 보면 젊고 잘생겼고 능력도 있고 매력적인 청년인데 실제로는 아무런 힘이 없는 노예이니 그 집에 실권을 잡고 있던 보디발의 아내에게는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놀이개감 정도로 여겨졌겠죠. 팔 절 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요셉의 아내는 마침내 요셉에게 동침할 것을 청합니다. 말이 청한 것이지 사실은 이것은 명령한 것이죠. 하지만 요셉은 그 명령을 거절하였다는 것이죠. 노예에게 명령을 거절할 권리가 있습니까? 그저 양심에 거리낀다는 이유로 명령을 거절한다면 그것은 불순종이죠. 하지만 요셉은 지금 두 가지로 자신이 거절은 불복종이 아닌 주인에 대한 참된 복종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요셉은 주인에게 범죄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집안의 모든 것을 위탁한 보디발이 유일하게 금한 것이 아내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보디발이 요셉에게 다 너 마음대로 해, 하지만 내 아내만은 건들지 말라고 직접 말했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주인과 주인의 아내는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주인의 아내를 범하는 것은 주인의 자유를 빼앗는 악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둘째로 요셉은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라고 말합니다. 지금 자신에게 이 삶을 허락하시고 이 삶을 살아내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주인에게 충성하는 것이 곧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인데 그 청지기 인식을 살아가고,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그 요셉의 고백을 지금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 것이죠.
이 일이 있고 난 뒤 요셉은 지혜롭게 어느 때라도 보디발의 아내와 함께 있지 않기 위하여 애를 씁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일어나는 사건은 우리도 잘 알다시피 그 집에 아무도 없을 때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의 옷을 잡고 또다시 동침하기를 청하게 되죠. 그러자 십이 절에 요셉이 자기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우리는 성경에서 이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서 이 옷이라는 매개체가 계속해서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릴 때 요셉은 형제들과 달리 채색 옷을 입고 있었고, 형제들의 옷에 의해서 이 채색 옷이 벗겨지고 노예의 옷이 입혀지게 됩니다. 그러나 보디발의 아내에 의해서 이 노예의 옷은 벗겨지게 되고 또 죄수의 옷이 입혀지게 되죠. 마지막으로 총리의 손에 의해서 이 죄수의 옷이 벗겨지고 총리의 옷이 입혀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디발의 아내의 손에 옷이 벗겨지는 순간 요셉은 자신의 몸에서 채색 옷이 벗겨지던 그날의 그 순간이 떠오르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그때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직감하지 않았겠습니까? 요셉의 과거의 상처를 바라보, 요셉이 과거의 상처를 바라보지 않고 믿음의 눈을 들어 현재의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지만 이 순간 과거의 상처가 떠오르는 것은 어쩌면 인간으로서 당연하겠죠. 자신에게 닥쳐올지 모르는 미래의 고통을 두려워하며 괴로워하는 것은 인간으로서 당연한 모습입니다. 성경에 적혀있지는 않지만 벌겨, 벌거벗겨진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얼마나 울부짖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 시간이었을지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일부러 큰 소리를 내고 소란을 피우며 연기하였고 집안 사람들에게 요셉에 대한 누명을 씌우며 여론을 형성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을 보면 요셉의 옷을 곁에 두고 주인이 집에 돌아오기를 기다려 마치 자신이 이미 성폭행이라도 당한 것처럼 그런 여자로 코스프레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상황에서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요셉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요셉은 침묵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상황을 이미 바꾸기 시작하신 것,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이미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이죠. 자신의 말을 더하고 인간의 노력을 더하는 것이 상황만 더 복잡하게 만들 뿐이지 절대로 사람이 원하는 방향으로 상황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에 부닥치더라도 그는 본질을 잊지 않는 훈련이 되어 있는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나의 상황, 나의 환경이 바뀔 뿐이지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 부분에서는 달라질 것이 없다는 그 고백을 그 침묵을 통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말과 감정을 앞세워 하나님의 앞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가로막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십구 절을 보면 보디발의 반응이 나옵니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라고 하죠. 화가 타올랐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 이것이 참 미묘한 표현입니다. 그저 듣자마자 화가 치밀어 올라서 이성적인 판단을 전혀 할 수 없는 상태가 있을 수 있지만, 반대로 모든 상황에 귀를 기울이고 이성적으로 상황이 판단되자 점점 그 분노가 타오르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보디발의 분노는 요셉이라는 사람을 알고 또 그 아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알고 또 그 종들의 증언 중에 그 누구도 확증하는 자가 없음을 확인하였기에 느끼는 참을 수 없는 분노였을 것입니다. 또한 요셉이라는 사람을 통해 비로소 자신의 집에 찾아오게 된 그 형통함, 그 평안함, 그 평안함이 이렇게 한순간에 깨어지는 것에 대한 분노이자 그 형통함조차, 그 형통함을 담아낼 수조차 없는 자신의 삶의 환경에 대한 분노였을, 분노였을 수도 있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부와 권력을 추구하고 세상의 것을 찾기에 갈, 찾기에만 갈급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것을 통해 세상 사람들도 최종적으로 얻고자 하는 것은 그 마음의 형통함, 그 마음의 평안함에 있지 않습니까?
이로써 요셉은 노예가 아닌 죄인의 신분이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낮은 자리까지 가게 된 거죠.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그 자리에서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시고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금주의 예월 말씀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며 그 범사에 그에게 감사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그 인자라는 단어가 뭐냐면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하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삶의 가장 비참한 자리에서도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끊어, 끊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범사에 그 평안함을 그의 마음 가운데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계획이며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히브리서에서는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낮은 자리, 본인이 저지르지도 않은 모함으로 죄인 취급을 받았음에도 또 세상의 나락 가운데 떨어졌어도 모든 시간에 최선을 다해서 살았지만 결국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못한 그 억울함에도 그 얼굴빛과 눈빛에 평안을 잃지 않는 사람, 간수장의 눈에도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며 형통하게 하시는 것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절망 가운데 있습니까? 내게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전혀 알 수 없는 순간에 놓여 있습니까? 참 새벽부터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세상은 원래 그렇습니다. 세상은 원래 그런 것입니다. 하지만 평안은 상황 가운데 있지 않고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고통이 그치면, 상황이 바뀌면, 문제가 해결된다면 평안함이 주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형통함은 그런 것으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내 위치, 오늘 내 상황만으로 나 자신을 판단하고 그런 것으로 내 자신을 바라보며 내 자신을 평가하며 내 위치를 판단하고 있다면 내 시선을 돌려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과거의 아픔과 미래의 불안함에 짓눌려 현재 하나님 앞에 살아내지 못하는 그런 죄를 범하지 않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형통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아가며 아버지 요셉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나아가야 될 삶의 방향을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인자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범사에 형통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없이는 내 인생에 전혀 감사가 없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으며, 아버지, 우리의 얼굴은, 우리의 눈은 날마다 죽은 사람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인 줄을 고백합니다. 오늘 요셉은 노예의 신분이 되어 또 죄인의 신분이 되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형통할 수 있는 그 삶의 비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전혀 우리의 삶에 불가능하지 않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삶의 모든 것들을 아버지 우리의 삶에서 빼앗아 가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혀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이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셨사오니 아버지, 과거의 괴로움과 미래에 대한 불안함으로 짓눌려 살아가는 인생을 회피하여 하나님 아버지, 현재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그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에게 형통해 하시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구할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물밀듯이 밀려오는 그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래서 오늘 하루를 이 현재의 삶에 만족하며 기쁨으로 감사로 주님 아버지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아버지 앞에 귀한 예물 들고 나오는 주의 백성들 있사오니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날마다 기쁨과 감사의 고백이 넘치는 인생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이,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